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백십칠 회 당번이 무조건 있을 것 같은 용지를 들고 왔습니다. 이 용지는 저희 로또 아빠 스카이캐슬 밴드에서 굉장히 고마우신 분이 제공을 해주셨고 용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분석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용지를 보시면 A열, C열, E열 두 번째 칸에 십사 번이 공통적으로 들어와 있고 그 안에 팔 번과 이십 번이 들어와 있고요. A열 십사 번 옆에 이십사 번, C열 십사 번 건너뛰고 이십사 번, 그 부분을 선으로 연결을 해보았을 때 그 안에 들어온 수를 주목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팔 번, 십칠 번, 이십 번, 이십일 번, 십구 번, 그리고 십사 번과 이십사 번 사끝수는 유력하겠죠. 그리고 선을 그었을 때 지나가는 부분 삼십삼 번, 삼십삼 번이 또 기점으로 해서 D열의 네 번째 칸 삼십삼 번 보시면 기점으로 해서 삼십이 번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삼십이와 삼십삼 번 주목해 주시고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 번이 삼각 패턴 연번으로 들어와 있죠. 그리고 A열에 보시면 네 번째 칸 이십칠 번, 이십칠 번 사이에 이십팔 번이 빠져 있고 이십구 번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 번 주목해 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B열에 보셔도 이십삼 사이에 이십사가 빠져 있습니다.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가 또 삼각 패턴 연번이기도 하죠. B열과 C열 마지막 번째 칸 사십일 번, 사십일 번은 요번에 좀 유력하게 보여주는 수고요. 선을 긋고 표시한 부분 위주로 좀 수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용지로 봤을 때 칠 끝수가 또 이렇게 보이고 사 끝수가 또 이렇게 보이고 합니다. 오늘 용지에서 보인 추천 끝수는 사 끝수입니다. 사 끝수, 칠 끝수, 팔 끝, 구 끝수인데요. 어, 여기에 기재하지 않은 사 번과 칠 번은 약해 보여서 기재를 안 했고요. 중요 구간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 참고하시고요. 멸 구간을 정하세요. 여기 중요 구간 드린 부분 중에서도 뭐 이십 번대는 아예 멸로 가져가시든 삼십 번대를 멸로 가져가시든 십 번대를 멸로 가져가시든 멸 구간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멸 구간을 정하시고 조합을 해서 반자동이든 수동이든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
조합을 하실 때 요령은 로또아빠 채널의 상충수와 빨파 비율 참고하셔가지고 수를 조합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네이버 밴드 로또아빠 스카이캐슬 밴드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자동 용지를 제공해 주시면 특별방에 초대가 되고 금요일이나 토요일쯤에 무료 조합 가고 있지만 본인이 조합을 하실 때 참고하시면 엄청 좋습니다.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. 장마가 시작되는데요. 장마비 내리는 날을 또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, 저는 개인적으로 비 오는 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여러분들은 비 오는 날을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이런 날에는 막걸리에 파전 먹으면 굉장히 좋죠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용지에는 왠지 당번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잘 선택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